가족과 함께 둘러앉아 따뜻한 한 끼를 먹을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할 일입니다. 자녀들이 성장을 해 나갈수록 이렇게 모여 밥 한 끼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. 두 가정이 만나 한 가족이 되어 살게 된 지 1년하고도 반년이 지났습니다. 각자의 가정에서 20년 넘게 따로 살아왔으니 처음부터 편하지는 않았을 거예요. 이 영상은 제가 예천에 내려온 지 3개월쯤 되었을 때 찍어둔 영상입니다. 현재의 우리 가족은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한 든든함을 느끼며 좀 더 단단한 가족이 되어가는 중입니다.
아, 맛있겠다.
이제 우리 가족의 특별하진 않지만 소중한 한 끼를 나누는 모습을 담아보겠습니다.
얼른 어르신들 한 숟갈 좀 떠주세요.
그래, 대충 하고 먹자. 먹자.
됐어. 잘 먹겠습니다.
난 뭐니 뭐니 해도 이거지.
아, 나도?
응. 한수 안 뽑아야겠어.
음.
응? 기름장
아, 이거 먼저 먹어.
음.
음, 맛있어.
그래, 이건 스스로 찢어야 돼.
맞아. 김치에 간이 되는 거 아닌가요? 음.
짠! 이렇게 맛있는 걸 한꺼번에 많이 해놓으면 안 돼. 맛있는 거는 한 가지씩만 내고. 이 메인 요리가 뭔지 헷갈리잖아.
아니, 매일 이렇게 먹으면 한 가지씩 내면 되는데.
소금장.
참기름.
참기름 거기 싱크대에 보이지 않아?
참기름 못 찾겠는데?
어? 기름?
참기름. 냉장고에 있네. <laughs> 냉장고에 있는 걸 어떻게 주방에서 찾습니까?
<laughs> 나도 언제부턴가 배는 고픈데 배가 볼록했어.
고기 맛있네.
아닐까?
소뚜껑이 나은 거야? <laughs>
소뚜껑이 다 한 거야. 엄마가 좋아하는 있잖아, 마지막에 기름에 한번 튀기기.
음.
이렇게 한 거야, 이거?
그러니까 라이브에서 봤어. 근데 이름도 왜 예삐라고 지어?
신경 안 써,
예삐 진짜
예쁘잖아.
아니, 예뻐서 그렇지. 너무 옛날 이름 아니야? 아, 왜 이렇게
야, 옛날 이름은 나비지, 나비.
나비 투탑으로 예삐 아니었어요? <laughs> 예삐 강아지 이름 많지, 예삐. 그러니까 나한테 계속 안아달라 해서 나 밟고 계속 보고 있는 거야. 은혜 오나 안 오나.
그래서 은혜 와서 난리 난 거 봤니?
응. 힘들었어.
여기 다 나 다 밟고 은혜 은혜 일해야 돼서 안 돼, 안 돼, 짱아야 가만히 있었는데 여기 다 밟고 있어.
<laughs> 맞아. 그때 시야시야 못 봤어. 근데 언니가 너무 짓밟혀가지고 그냥 뒤에 냅뒀어.
겨우 붙잡고 있어. 겨우 붙잡고 있고 있어.
아, 언니가 짓밟혔다고?
응.
그 프롱이네라는 유튜브 있어 채널에.
알아요? 네. 프롱?
어, 프롱이네.
네.
요거보다 쬐끄만한데 몰라.
아, 루퐁이네?
아 그래, 루퐁이네, 루퐁이네.
<laughs> 루퐁이네.
아 루퐁이네다 맞아.
오.
어, 프롱이네가 아니라. 그게 너무 귀엽더라.
뭐 걔 계속 혀 내밀고 있는 애야?
맞아. 걔는 진짜 귀엽지.
아 조회수가 막 400만 회 막 이래.
돌몽자리네? 저는 그래도 몽자리 사랑합니다.
응, 쟤도 하나 줘야 되겠다. 쟤 뭐라고? 치즈?
치즈. 치즈는 왜 던져줘요?
아, 웃겨.
예삐야, 이리로 예삐. 어, 오.
아유, 잘 먹었다.
오.
이거 줘봐. 난 이거 갖고 노는 게 제일 재밌어.
너무 빠른 거 아니야, 이게?
이건 너무 빨라 자기야.
얘들 얼굴이 따라서 와.
근데 너무 빨라.
너도 해봐. <laughs> 어, 반응한다, 반응한다.
약간 싸우듯이 하는데? 재밌나 보다.
원래 시덕시덕 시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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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게 기가 목에 돌아가는 거 맞아?
이게 아니야?